예, 어떤 사람은 이른이 넘어서도 눈빛이 살아있고, 예, 어떤 사람은 쉰다섯에 이미 인생을 접은 듯 살아갈까요? 이 차이는 재능도 운도 아닙니다. 단 하나의 시기, 오십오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의 선택에서 갈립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나이를 정리의 시간이라 부릅니다. 속도를 늦추고 욕심을 접고 조용히 내려올 준비를 하는 시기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호암 이병철 회장은 말했습니다. 인생의 승부는 후반에 난다. 그는 오십오 세 이후를 인생의 황혼이라 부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시기를 가장 치열한 경영의 시간, 남은 인생 사십 년의 별표 별표 격, 격, 별표 별표를 결정짓는 결정적 십 년이라 보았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창업 초기는 혼란스럽고 중반은 성장에 취해 방향을 잃기 쉽습니다. 그러나 진짜 승부는 성숙기에 들어섰을 때 시작됩니다. 이때 구조를 정리하지 못한 기업은 서서히 무너지고, 이때 본질에 집중한 기업만이 백 년을 갑니다. 인생도 똑같습니다. 오십오 세는 은퇴의 시작이 아니라 별표 별표 당신이라는 기업이 마지막으로 도약할 수 있는 골든타임 별표 별표입니다. 정주영 회장을 떠올려 보십시오. 현대는 단번에 성공한 기업이 아닙니다. 수없이 무너지고 거절당하고 비웃음을 견뎌낸 끝에 비로소 세계로 나아갔습니다. 그 모든 과정에서 정주영은 한 번도 이제 나이가 있으니 그만하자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나이는 멈춤의 이유가 아니라 판단이 깊어질 수 있는 조건일 뿐입니다. 오십오 세 이후의 십 년은 무엇을 더 쌓을 것인가의 시간이 아닙니다. 무엇을 과감히 내려놓을 것인가를 결정하는 시간입니다. 쓸모없는 관계, 불안을 키우는 생각, 체면 때문에 붙잡고 있는 과거의 방식, 이 시기에 정리하지 못하면 당신의 인생은 무겁고 둔해집니다. 마치 짐을 가득 실은 배가 거친 바다를 건너려는 것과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이제는 안정적으로 살아야 하지 않겠나. 그러나 진짜 안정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데서 오지 않습니다. 본질만 남겨두는 용기에서 옵니다. 이병철 회장은 오십오 세 이후에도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이 선택이 남은 인생의 품격을 높이는가?
그 질문이 그의 모든 결정을 이끌었습니다. 지금 당신에게도 그 질문이 필요합니다. 당신은 지금 빛나는 가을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저물어가는 해를 바라보며 막연한 두려움에 머물러 있습니까? 가을은 수확의 계절입니다. 그러나 아무 씨앗이나 수확되지는 않습니다. 제때 뿌린 씨앗만이 풍요로운 결실을 맺습니다. 오십오 세부터의 십 년은 씨앗을 고르고 밭을 정리하고 잡초를 뽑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허투루 보내면 노년은 황금빛 가을이 아니라 말라버린 겨울이 됩니다. 하지만 이 시간을 제대로 사용한다면 당신의 인생은 지금부터 훨씬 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불안은 운이 나빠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대부분은 정리되지 않은 마음에서 생겨납니다. 마음이 정돈되면 선택은 명확해지고 인생의 속도는 다시 살아납니다. 오늘 이 영상은 그 첫 번째 문을 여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많은 에너지를 빼앗아가는 관계와 돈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당신의 주변 사람들, 그리고 당신의 지갑은 과연 당신의 품격을 높이고 있을까요? 그 대답이 당신의 남은 사십 년을 완전히 바꿀지도 모릅니다. 사람은 스스로를 속일 수 있지만 관계와 돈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어떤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그리고 돈을 누가 통제하고 있는지를 보면 지금 당신 인생의 위치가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호암 이병철 회장은 사람을 많이 모으는 것을 능력이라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사람을 얻는 것이 경영의 전부지만 잘못된 사람을 곁에 두는 것은 독을 마시는 일이다. 이 말은 경영자에게만 해당되지 않습니다. 오십오 세 이후의 인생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젊은 시절에는 인맥이 곧 자산이었습니다. 불편한 자리에서도 웃어야 했고 마음에 없는 말도 삼켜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기회를 얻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이제 당신에게 가장 귀한 자원은 시간과 기력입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만나고 나면 이유 없이 피곤해지는 사람, 말 속에 가시를 숨긴 사람, 당신의 진심을 이용하려는 사람을 유리라는 이름으로 곁에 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십오 세가 넘었다면 관계의 기준은 분명해져야 합니다. 당신을 성장시키는가, 당신의 마음을 맑게 하는가, 당신의 말을 존중하는가. 이 세 가지 중 하나도 해당되지 않는 관계라면 그것은 이미 정리의 대상입니다. 손절은 차가운 배신이 아닙니다. 자기 존엄을 지키는 가장 성숙한 선택입니다. 맑은 물에는 맑은 고기가 모입니다.
관계가 정화될수록 당신의 인격은 본래의 빛을 되찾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정말 필요한 인연들이 조용히 그러나 깊게 다가옵니다. 두 번째 축은 돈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이 나이에 돈이 무슨 의미인가? 그러나 이것은 현실을 외면한 말입니다. 돈은 사치가 아닙니다. 돈은 자립의 도구이며 당신의 존엄을 지켜주는 마지막 방패입니다. 이병철 회장은 삼성이라는 거대한 기업을 키우면서도 단 한순간도 자본의 논리와 신용의 중요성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스스로 일어설 수 없는 사람은 결국 타인의 눈치를 보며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 원리는 노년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자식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면 당신의 말은 부드러워질지 몰라도 그 안에 힘은 사라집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스스로의 주도권을 포기하는 순간 당신은 조용히 무대 뒤로 밀려납니다. 냉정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이것이 인간 관계의 본질입니다. 최소한 당신 자산의 일부는 죽는 날까지 당신 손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 돈이 있어야 당신의 말투의 품격이 실리고 주변 사람들은 당신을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경제적 자립은 노년의 자유입니다. 그 자유가 있어야 당신은 고개를 숙이지 않고 당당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디에 갈지, 누구를 만날지, 언제 쉬고 언제 움직일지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돈을 움켜쥐라는 말이 아닙니다. 주도권을 놓지 말라는 말입니다. 관계와 돈, 이 두 가지는 인생의 두 개의 축과 같습니다. 어느 한쪽이 무너지면 아무리 철학이 깊어도 삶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주변을 천천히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이 관계는 나를 살리고 있는가? 아니면 서서히 소모시키고 있는가? 이 돈의 흐름은 나를 자유롭게 하는가? 아니면 나를 침묵하게 만드는가? 정답은 이미 당신 마음속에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 모든 선택을 지탱하는 가장 기본적인 토대, 몸과 목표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몸이 무너지면 아무리 지혜가 있어도 인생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목표를 잃은 영혼은 조용히 시들어갑니다. 당신은 지금 앞으로의 세월을 누워서 보내고 싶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세상을 누비며 자기 인생의 주인으로 살고 싶습니까? 그 갈림길이 이제 곧 드러날 것입니다. 사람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만 젊으면 된다.
그러나 인생의 후반전에서는 이 말이 가장 위험한 위로가 됩니다. 마음이 아무리 앞서 있어도 몸이 따라주지 않으면 인생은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호암 이병철 회장은 몸을 단순한 육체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몸은 영혼이 머무는 성전이었고 경영의 시작점이었습니다. 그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 흐트러짐 없는 자세로 하루를 열었습니다. 그 규칙적인 시작이 삼성이라는 거대한 제국에 보이지 않는 기초가 되었습니다. 오십오 세 이후의 몸은 젊은 시절과 다른 언어로 말합니다. 무리하면 즉시 신호를 보내고 방치하면 침묵 속에서 무너집니다. 이 시기에 몸을 대하는 태도는 곧 노년의 자유를 결정하는 선택입니다. 건강은 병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건강이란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능력, 누군가의 도움 없이 화장실에 가고 밥을 먹고 자기 삶의 리듬을 유지할 수 있는 힘입니다. 이 힘을 잃는 순간 사람의 마음은 급격히 위축됩니다. 존엄은 말에서 사라지고 결정은 타인에게 넘어갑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만의 기본기 루틴을 만드십시오. 거창할 필요는 없습니다. 소박한 식사, 깊고 느린 호흡, 매일 같은 시간에 걷기나 가벼운 운동. 이 작은 반복들이 당신의 노년을 떠받치는 가장 단단한 기둥이 됩니다. 몸이 맑아지면 정신은 자연스럽게 또렷해집니다. 그리고 정신이 맑아질 때 사람은 위기 속에서도 기회를 알아보는 눈을 갖게 됩니다. 정주영 회장이 수많은 실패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이유는 강철 같은 의지 이전에 현장을 버티는 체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몸은 전략의 바탕입니다. 몸이 무너지면 아무리 깊은 철학도 책 속 문장으로만 남습니다. 그러나 몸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오십오 세 이후의 인생을 진짜로 살아 움직이게 하는 것은 목표, 다시 말해 당신만의 이키가이입니다. 젊은 시절의 목표는 대개 외부에서 주어졌습니다. 가족을 위해, 회사를 위해, 사회적 역할을 위해. 그 목표들은 분명 의미 있었지만 이제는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이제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있는가? 이 질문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침묵합니다. 자식은 이미 각자의 삶을 살고 있고 사회적 역할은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목표를 잃은 사람들은 하루하루를 버티듯 살아갑니다. 시간은 흐르지만 삶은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이병철 회장은 달랐습니다. 그는 돈을 버는 행위 자체보다 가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사업보국이라는 말 뒤에는 한국을 세계적인 기술 강국으로 만들겠다는 분명한 목적의식이 있었습니다. 당신의 목표도 그렇게 거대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직 당신 자신을 위한 것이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평생 배우고 싶었던 분야, 조용히 몰입하고 싶은 연구, 누구의 평가도 필요 없는 취미, 그 무엇이든 좋습니다. 그 목표가 아침에 눈을 뜨게 만들고 하루를 견디게 하며 내일을 기다리게 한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목표가 있는 사람의 눈빛은 다릅니다. 나이를 초월한 묘한 빛이 깃듭니다. 그 빛은 사람들을 끌어당기고 자연스럽게 존경을 만들어냅니다. 자기 인생의 주인으로 산다는 것은 남들보다 앞서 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 방향을 알고 걷는 것입니다. 몸과 목표, 이 두 가지가 갖춰질 때 인생의 후반전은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그러나 아직 한 가지가 남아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지점에서 멈춥니다. 다음 장에서는 집착을 내려놓는 용기, 그리고 인생의 격을 류명과 태도로 완성하는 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가질 때보다 놓을 때 더 강해지는 사람들, 그들이 어떻게 노년의 품격을 완성했는지 그 불편하지만 반드시 필요한 진실이 곧 펼쳐집니다. 인생의 후반전에서 사람의 품격을 결정짓는 순간은 무엇을 더 가졌을 때가 아닙니다. 무엇을 내려놓을 수 있었는가에서 갈립니다. 호암 이병철 회장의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장면 중 하나는 천구백팔십삼 년 이월 팔 일 이른바 도큐 선언이었습니다. 그는 이미 성공한 기업가였습니다. 나이는 이른을 넘었고 삼성은 안정적인 사업 구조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 시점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현상을 유지하는 선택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병철은 달랐습니다. 그는 과거의 성공 방식을 과감히 내려놓고 반도체라는 미지의 세계로 자신의 인생과 기업을 던졌습니다. 이 선택은 무모해 보였고 위험해 보였으며 실패하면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는 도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가질 때보다 놓을 때가 더 중요한 시점이 있다는 것을. 집착은 종종 열정이나 책임감의 얼굴을 하고 나타납니다. 그러나 그 본질을 들여다보면 대부분은 잃을까 봐 두려워하는 마음, 즉 공포입니다. 권력에 집착하는 사람은 점점 주변을 통제하려 들고, 과거의 영광에 매달리는 사람은 현재를 왜곡합니다. 그 순간부터 노년은 서서히 추해지기 시작합니다. 반대로 놓을 줄 아는 사람은 공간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공간 위로 새로운 기회가 내려앉습니다. 이병철 회장은 성공의 절정에서조차 항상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이 선택이 나와 조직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가? 이 질문이 그를 집착에서 지켜주었습니다. 오십오 세 이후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기에 내려놓지 못하면 마음은 점점 무거워지고 삶은 경직됩니다. 매년 하나씩 당신을 짓누르던 욕심이나 원망을 조용히 내려놓으십시오. 그것은 패배가 아니라 통제의 완성입니다. 마음이 가벼워질수록 사람은 더 멀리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외면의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편안함을 이유로 자신을 방치합니다. 옷차림은 흐트러지고 자세는 구부정해지며 외모를 가꾸는 일을 사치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호암 이병철은 끝까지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정갈하게 다린 슈트를 입고 거울 앞에 섰습니다. 그것은 남들에게 보이기 위한 호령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내면을 먼저 정돈하는 의식이었습니다. 그는 믿었습니다. 단정한 매무새에서 단정한 마음이 나온다는 것을. 외모는 그 사람의 내면을 비추는 가장 정직한 거울입니다. 당신의 옷차림, 자세, 말투는 당신이 자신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세상에 말없이 전달합니다. 오십오 세 이후에도 스스로를 가꾸는 사람은 존재 자체로 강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비싼 명품을 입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청결함, 단정함, 자기 체형과 나이에 맞는 절제된 선택. 이것이 바로 노년의 품격입니다. 사람은 자신을 존중할 때 비로소 타인에게도 존중받기 시작합니다. 외면의 격은 젊음보다 훨씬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그것은 신뢰를 만들고 말의 무게를 싣고 당신을 자연스럽게 리더의 위치에 세웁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불편하지만 반드시 마주해야 할 주제, 삶의 마무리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죽음을 생각하는 것은 어둡고 불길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오늘을 제대로 살기 위한 가장 성스러운 준비입니다. 이병철 회장은 임종을 앞두고 가톨릭 신부에게 스물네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신은 존재하는가? 애 아기는 잘 사는가? 죽음 이후에는 무엇이 있는가? 이 질문들은 한 기업가의 호기심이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본질에 다가가려는 처절한 진심이었습니다. 삶의 끝을 의식하는 사람만이 남은 시간을 가볍고 진실하게 씁니다. 오십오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의 십 년은 마음속에 쌓인 원망과 후회를 하나씩 정리해야 하는 시간입니다. 누군가에 대한 미움, 과거 실패에 대한 집착, 이 모든 감정은 당신의 영혼을 조용히 갉아먹는 독입니다. 용서하십시오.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당신 자신의 자유를 위해서입니다. 짐을 내려놓은 영혼은 놀라울 만큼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그 가벼움 속에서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평온한 빛이 머뭅니다. 인생의 후반전은 생각보다 훨씬 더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아름다움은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 내려놓는 용기, 외면을 가꾸는 절제, 끝을 준비하는 지혜, 이 세 가지가 모일 때 노년은 비로소 완성의 얼굴을 갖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 모든 것을 지탱하는 마지막 축, 자립과 배움, 그리고 감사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축이 무너지면 아무리 훌륭한 철학도 공허한 말로 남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바로 서면 당신의 인생은 다음 세대를 비추는 하나의 등불이 됩니다. 그 마지막 진실이 이제 곧 펼쳐집니다. 인생의 마지막 구간에서 사람을 끝까지 지탱해 주는 힘은 권력도 명예도 아닙니다. 자립, 배움, 그리고 감사. 이 세 가지가 무너지지 않을 때 인생은 마지막까지 품격을 잃지 않습니다. 먼저 자립입니다. 사람은 누군가에게 기대는 순간부터 조용히 약해집니다. 말은 줄어들고 표정은 조심스러워지며 결정권은 서서히 타인에게 넘어갑니다. 호암 이병철 회장은 삼성의 핵심 기술을 끝까지 외부에 의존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가 반도체에 집착한 이유도 단순한 사업 확장이 아니라 자립하지 못한 존재의 취약함을 너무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국가도 기업도 그리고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스로 설 수 없는 순간 존엄은 무너집니다. 노년의 자립은 고립을 뜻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선택할 수 있는 힘을 뜻합니다. 누구에게 부탁하지 않아도 되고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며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상태. 이 상태에 있는 사람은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고 누군가와 함께 있어도 비굴해지지 않습니다. 자식에게 기대지 마십시오. 그것은 냉정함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는 방법입니다. 당신이 당당하게 서 있을 때 자식은 비로소 당신을 인생의 어른으로 대합니다. 자립은 노년의 외로움이 아니라 노년의 권위입니다. 두 번째는 배움입니다. 배움을 멈춘 순간 사람은 나이를 먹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육체의 문제가 아니라 정신의 문제입니다. 이병철 회장은 경영의 한복판에서도 책을 손에서 놓지 않았습니다. 논어를 읽고 동서양의 고전을 탐독하며 시대의 흐름을 읽으려 애썼습니다. 그는 알았습니다. 지혜 없는 성공은 언젠가 반드시 무너진다는 것을. 세상은 빠르게 변합니다. 당신이 살아온 방식과 젊은 세대가 살아가는 방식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배움을 멈추지 않는 사람은 세대의 차이를 넘어 지혜의 다리를 놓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이해하려 노력하고 젊은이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낯선 생각 앞에서 마음을 닫지 마십시오. 당신의 경험 위에 새로운 지식이 쌓일 때 당신의 말은 조언이 아니라 통찰이 됩니다. 그런 노인은 존재만으로도 한 가문의 보배가 되고 사회 전체의 이정표가 됩니다. 마지막은 감사입니다. 감사는 가장 작지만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운은 감사할 줄 아는 사람 곁에 머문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병철 회장은 매일 아침 명상을 하며 오늘의 햇살과 오늘의 공기에 조용히 감사했습니다. 감사는 상황을 바꾸기 전에 사람을 바꿉니다. 말투를 바꾸고 표정을 바꾸고 주변의 기운을 바꿉니다. 불평은 사람을 밀어내지만 감사는 사람을 끌어당깁니다. 매일 아침 감사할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십시오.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음에 감사하며 따뜻한 밥 한 끼를 스스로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하십시오. 그 감사를 입 밖으로 꺼내는 순간 당신의 하루는 달라집니다. 감사는 운명을 바꾸는 가장 조용한 마법입니다. 오십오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의 이 십 년은 단순히 늙어가는 시간이 아닙니다. 남은 사십 년을 어떻게 기억될 것인가를 결정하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외면의 격을 높이고 삶의 끝을 준비하며 철저히 자립하고 끊임없이 배우고 감사하는 마음을 단련하십시오. 당신은 지금 인생이라는 대기업을 경영하고 있는 단 한 명의 회장입니다. 거창한 변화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오늘 불평 한마디를 줄이고 감사 한마디를 늘리는 것, 그 작은 자기 통제가 당신의 운명을 바꿀 위대한 씨앗이 됩니다. 이 말이 당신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는 작은 동의의 표현일 뿐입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것이 또 다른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필요한 사람에게 조용히 공유한다면 그 사람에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더 깊은 이야기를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은 자연스러운 선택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 하나만 남깁니다. 당신은 저물어가는 황혼으로 기억되고 싶습니까? 아니면 다음 세대를 비추는 찬란한 태양으로 남고 싶습니까? 당신의 미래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내뱉는 감사의 말 한마디에서부터 다시 쓰이고 있습니다.